자, 100일의 기적 16번째 운동, 오늘은 가슴 운동입니다. 첫 번째 운동은 푸시업 4종 세트, 연속적으로 해서 4가지 동작을 진행할 거고요. 개수는 3개씩 해서 4가지 종목을 12개씩 해서 끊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범 보이면 첫 번째 푸시업 하나, 둘, 셋. 손 모아서 하나, 둘, 셋. 옆구리에 붙이고 하나, 둘, 셋. 다음에 천천히 밀어 올리기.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해서 12개를 총 4번에 걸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둘, 일곱, 일곱, 여덟,
하나, 둘. 자, 링에서 하는 푸시업입니다. 셋, 좀 더 깊이 쭉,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힘들면 다리를 앞으로 당겨와서 진행하면 됩니다. 시작. 하나, 둘. 그립의 위치를 조금씩 변형시켜 가면서 모았다가 다시 벌렸다가 하는 형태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고개 들고, 오케이. Up. 하나, 둘. 어깨가 딸려가지 않게 등을 고정시키고 가슴으로 밀어주는 동작. 셋, 넷. 자, 개수는 60개씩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지막은 덤벨을 가지고 플라이 동작입니다. 그대로 옆으로 팔을 벌리고 천천히 모아주고, 생각보다 난이도가 있는 운동이라서 집중을 조금 더 많이 하셔야 됩니다. 천천히 내리고 다시 천천히 내렸다가 후. 호흡을 잠시 멈췄다가 호흡을 내뱉으면서 올리고 다시 한 번 더, 마지막. 오케이, 됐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진행하는 one arm dumbbell triceps extension. 하나, 둘, 셋. 능력이 되면 오른쪽 60개 하시고 왼쪽 60개 하셔도 됩니다. 힘들면 30개씩 진행하시고요. 정확하게 쪼아줬다가 밀어주고, 힘들면 그립의 위치를 바꿔서 다시 한 번 더 쭉 들었다가 놓고. 네. 자, 무릎을 얼굴 쪽으로 갔다가 밑으로 많이 안 내리는 리버스 크런치입니다. 조금 더 쭉 얼굴 쪽으로 당겼다가 밑으로 살짝. 그것도 마찬가지 난이도가 있는 운동이죠. 쭉 끌어올리고, 자, 레그 레이즈하고 좀 반대입니다. 자, 레그 레이즈는 다리를 밑으로 쭉 내리죠. 쭉 내렸다가 끌어올리는 건데, 이거는 무릎을 얼굴 쪽으로 가면서 진행하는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총 7가지 운동 60개씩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늘도 도움 주신다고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